안녕하세요. 운세TV 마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2022년 8월 2일 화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휴가 많이 가시는데요. 안전하게 잘 다녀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첫 번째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부터 살펴보죠. 8월 2일이고 화요일이고요. 음력 7월 5일에 해당하고 일지는 정해일, 돼지띠날 옥상토에 나옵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의 운세 출발해 봅니다. 8월 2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살펴보죠. 쥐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분들 관인 들어옵니다. 관인이라는 것은 내가 나라의 도장을 차고 일을 본다 하는 게 관인이에요. 그래서 이 관인이 들어오게 되면 일신의 성공, 출세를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뜻대로 잘 이룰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 시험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더욱더 좋은 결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8월 2일 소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타로 운세죠. 소띠분들 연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을 뜻하는 게 천고예요. 어린 소년이 살던 고향, 살던 동네를 떠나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는 것은 저 어린 소년이 타지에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매사 어렵고 힘들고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하고 하루 좀 여유 있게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일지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8월 2일 호랑이띠 운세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분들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천역이 들어오게 되면 이동, 활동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사, 이동, 여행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오늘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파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는 필요할 것 같아요. 특히 금전관리 잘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실이나 사기, 짜투리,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팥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네, 8월 2일 토끼띠 오늘의 운세죠. 토끼띠 타로 운세입니다. 토끼띠분들 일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이 천수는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건데 이 일천수는 나만 너무 오래 사는 거예요. 같이 다 오래 같이 살아가지고 나를 도와주고 나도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그럴 사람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안에 애군이 내려오는 표시를 그려놨다는 것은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체적으로 대인관계를 좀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은 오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충분히 강하게 잘 들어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서 있던 그런 부분들을 잘 관리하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8월 2일 용띠 오늘의 운세죠. 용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분들 대모 들어옵니다. 대모라는 것은 큰 실패를 뜻하는 것이 대모예요. 그렇기 때문에 대모가 들어오게 되면 실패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실패라는 것은 좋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전관리 잘 하십시오. 지출, 본지 또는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까지 오늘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러해서 내가 손해볼 수 있기 때문에 철저한 대인관계 관리도 필요할 것 같고요. 오늘 용띠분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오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정도를 지켜야 하시는 게 좋겠고, 잘못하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는 형국이기 때문에 뭐 사기라든지 그런 거 충분히 당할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의 어떤 호의라든지 이런 걸 잘 파악을 해서 활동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오늘은 용띠분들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8월 2일 뱀띠 오늘 운세죠. 뱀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분들 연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것이 천권이에요. 그래서 말을 탔다는 것은 내가 힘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수월하게 잘 이룰 수 있고, 오늘 시험 같은 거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말을 타고 쫓아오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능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충살 들어오기 때문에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과 언년 논의 시비 싸움도 피하시고 부딪혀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일진이 흉살이 들어올 때는 자신의 감정 조절도 잘 하셔야 됩니다. 대부분 보게 되면 이 흉살이 들어오게 되면 감정이 상당히 격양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싸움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감정을 잘 컨트롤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 다음 오늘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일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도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8월 2일 말띠 운세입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죠. 말띠분들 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것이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 천문이 들어오게 된 전체적으로다가 나에게 기회가 열리는 형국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이라든지 소송매매 계약 같은 거 문서를 가지고 다투는 모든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일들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까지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말띠분들도 오늘 연세 놓치지 마시고요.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8월 2일 양띠 오늘 운세죠. 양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분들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그를 보게 되면 한 가족이 방 안에 잘 다 모여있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는 거예요. 가족이 화목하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되고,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수월하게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부부연애 애정이 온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일진까지 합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들어온 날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라는 일들 충분히 잘 이룰 수 있으리라고 보겠네요. 양띠분들은 일진과 타로 모두가 좋은 결과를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반드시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양띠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월 2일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분들 월살 들어옵니다. 월살이라는 것은 달을 보고 우는 살이 월살이에요. 그래서 달을 보고 운다는 것은 잘 되는 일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림도 심란합니다. 집안에 내군이 내려오고 벽에는 괴물 같은 녀석이 박혀있고 몸이 아프고 근심 걱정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있기 때문에 매사를 다 조심하라는 거예요. 금전 재물에 온 건강 안전, 부부연 애정에 온 모든 것을 주의하고 조심하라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8월 2일 닭띠 운세죠. 닭띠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분들 장성 들어옵니다. 장성이라는 것은 내가 높은 지존의 자리에 오른 것이 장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카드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닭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닭띠분들은 언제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전체적으로 내가 공을 세울 수도 있고 또 시험에 합격할 수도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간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8월 2일 개띠 운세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죠. 개띠분들 도화 들어옵니다. 도화라는 것은 복숭아 꽃이 피었다는 게 도화인데 이 도화살이 왜 나쁜 쪽으로 해석이 되냐면 일단 그림을 보게 되면 기생충에서 술 먹는 거예요. 그래서 주색으로 인한 폐해가 예상된다는 건데 왜 도화살이 문제가 되느냐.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렇지 않을 수 있는데 오히려 중국 사람들이 이 복숭아 꽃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복숭아 꽃이 피게 되면 거기에 모여서 데이트도 하고 놀이도 하고 뭐 술도 먹고 그러기 때문에 그 복숭아 밭에 가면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사람이 많이 모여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로 이 도화살을 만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다가 주색으로 인해서 폐해가 예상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주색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겠고요. 금전재물운도 좋지 않다. 부부간의 애정운도 좋지 않다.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해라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타로에 새겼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고 매사를 순리같이 정도를 지켜가신다면 큰 무리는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네, 8월 2일 돼지띠 운세죠. 돼지띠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분들 혈인 들어옵니다. 혈인이라는 것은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것이 혈인이에요. 그래서 이 혈인이 들어오게 되면 매사를 주의하고 조심하시고 또한 뭐 자신의 안전 건강도 무조건 살피셔야 되겠고요. 또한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안전하게 이끌어갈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까지 자영이 들어온 형국이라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또한 법을 어기지 않도록 매사 주의하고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돼지띠분들 아무쪼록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오기 때문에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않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8월 2일 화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모두 살펴봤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